안녕하세요. 저는 건축설계사무소 로사이의 이순표라고 합니다. 반갑습니다. 제가 건축 공부를 시작할 즈음에는 제가 어떤 주제를 가지고 고심하고 또 이렇게 또 생각하고 했던 것들을 유형으로 이렇게 만들어내는 것에 되게 관심이 많았던 것 같아요. 그 스튜디오 방식으로 설계하는 대학원이 있어서 거기에 진학을 해서 공부를 더 깊게 하면서 제가 생각하는 어떤 고민들이나 아니면 그런 생각들을 좀 이렇게 견고하게 만들었던 계기가 되었던 것 같아요. 그러니까 공간 기획에 대한 관심이 좀 많아서 네이버에 입사하여 거기서 이 공간 경험 디자인 팀이라는 곳이 있어요. 그래서 그 자사 건물을 이제 공간 기획을 하고 건물을 이제 그 관리하는 그런 업무를 좀 해봤고요. 그러니까 그런 다양한 경험을 통해서 저 역시도 이제 설계 사무실을 만들고 작업을 하면서 그런 경험들이 되게 자양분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. D734는 그 명칭은 딘트인데요. D734는 여성 의류 패션 브랜드 사옥이에요. 의류를 옷을 만들고 디자인하고 그거를 판매까지 하는 이런 일련의 어떤 과정들을 담아낸 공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D734가 있기 전에 이 땅에는 사실 기존의 건물이 있었어요. 패션 1세대 작가분인데 그 작업실이었어요. 결국에는 이 대상지는 패션 어떤 브랜드의 청담이라는 곳에서 하나의 역사성을 가지고 되게 흥미있는 장소로 저한테는 받아들여졌습니다. 설계 처음 했을 당시에 땅을 많이 보는 편이에요. 그러니까 땅이라는 건 그 대상지죠. 건물이 들어설 대상지인데 땅이 갖고 있는 고유성도 있고 또 그거를 앞으로 이제 어떻게 또 결과물을 낼지에 대한 고민을 많이 하기 때문에 땅을 먼저 보게 되는데 땅을 볼 때는 그 사랑하는 사람을 만나는 것처럼 되게 설레기도 하고 그런 어떤 기분이 들어요. 그래서 저는 땅을 되게 많이 보는 편이고요. 그런 것들을 사실 좀 더 이렇게 들여다보는 것이 저의 이제 설계 접근 방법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
고강도 precast 콘크리트인데요. 조금 어렵게 하실 수 있는데 쉽게 말씀드리면 강도가 높은 기성에 만들어진 콘크리트라고 보시면 돼요. 그 기성의 판을 잘게 잘라서 D734에 겹쳐서 만들게 된 거예요. 그 겹침의 공법은 사실 오픈 조인트의 단점을 보완하기 위해서 생각을 한 건데, 디자인적인 면에서도 그 겹침으로 인해서 어떤 입체성을 주기도 하고, 그러면서 건물의 어떤 우아함을 더 주기도 했던 것 같아요. 주안점을 뒀던 거는 사실 세 가지 정도 되는데요. 첫 번째는 하나는 그 공간의 한 정면성이었어요. 그 땅이 갖고 있는 성격이 대로변에서 되게 좁았어요. 그래서 건물의 인지가 높아야 되는 건물임에도 최소 두 면 이상은 좀 정면성을 줘야겠다. 두 번째는 불특정 다수가 손님들이 오셔야 되는 어떤 그런 동선이 필요했고, 또 하나는 작업 공간이라든가 아니면 사무 공간이라든가 주거 공간은 좀 프라이버시한 공간이기 때문에 그런 동선이 좀 분리되어야 할 필요가 있었어요. 또 하나는 또 기능에 따라서 사실 입면의 계획이 좀 다른 부분이 있어요. 그러니까 주거 공간이나 사실 사적인 공간들은 소음도 좀 최소화해야 됐고, 그래서 이제 사실 안쪽 블록에서 채광을 주고 발코니를 줘서 그런 공간들이 사실 좀 차별화되면서 공간 디자인을 했던 것 같습니다. 예, 요 질문을 받고 되게 고민을 많이 했어요. <laughs> 그냥 간략하게 고민했던 거는 패션 거리의 사이점이라고 이야기 드리고 싶은데, 그러니까 사이점이라는 거는 점과 점을 잇는 하나의 중간점이라고 보시면 돼요. D734의 맞은편은 명품 매장의 거리들이 먼저 조성이 돼 있었고, 오랜 시간 동안 거기는 완전히 특성화된 블럭이었죠. 하지만 이 D734는 조금 성향이 다른 것 같아요. 좀 더 자유롭게 또 젊은 감각으로 패션 디자이너들이 영역을 좀 넓힐 수도 있을 것 같고, 지역사회에서 좀 더 그 패션의 어떤 거리를 좀 더 다양하게 그 자리매김할 수 있는 그런 역할로 D734가 그런 역할을 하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개인적으로는 너무 이 좋은 상을 받아서 영광스럽고 감사드리고요. 무엇보다도 이렇게 저의 생각을 오롯이 이렇게 담아낼 수 있도록 건축주분 많이 이해해 주시고 존중해 주셔서 너무, 너무 감사드리고, 이 좋은 결과물을 낼 수 있도록 많은 분들이 고생이 많았어요. 그래서 그분들께도 이 자리를 빌어서 너무 감사한 말씀 드리고요. 저도 이 계기로 좋은 작업을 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